십이 주차 수요일 순례하는 신앙인을 위한 삼백육십오 일 말씀 묵상 오롯이 말씀읽기. 오늘의 말씀 누가복음 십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 칠십 인이 기뻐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예수님께서는 제자 칠십 명을 세우시고 그들을 갈릴리 여러 다른 마을들과 성읍들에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하나님 나라를 전하고 병자들을 고치는 사역을 하게 하셨습니다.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많은 제자가 자기들의 사역에 능력이 나타나 병자들이 고침을 받고 하나님의 나라의 평화가 그곳에 임하는 것을 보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칠십 인의 보고를 기뻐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과 더불어 감사의 예배를 드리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역할 때 우리와 그들의 삶에 하나님의 평안이 임하고 놀라운 기적과 같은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는 이 모든 놀라운 일들을 간증하며 전해야 합니다. 특별히 그것을 우리 공동체 가운데로 가져와 그들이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라고 우리 예배 가운데 고백해야 합니다. 파송받아 이룬 놀라운 능력의 결실을 보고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능력의 예배입니다.
주님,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구할 때 큰 권능이 나타나 그와 우리가 놀라운 역사를 이루게 하소서. 아멘.